충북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 충북대학교 개신캠퍼스와 빼곡한 아파트 숲 가운데 청주시에서 가장 큰 교회 중 하나인 청주중앙순복음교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희년을 맞이한 청주중앙순복음교회. 지난 오십 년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따라온 시간들이었습니다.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십육일 사창순복음교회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집사 직분으로 교직 생활을 하던 김상용 목사가 살던 사창동 삼백오 번지 안방에서 일곱 명의 평신도로 예배가 시작되기까지 아들이 목사가 되기를 십팔 년간 눈물로 간구하고 이 자리에 성전이 세워지길 소망한 어머니 김간난 권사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신도 사역자로서의 사명이 버거웠지만 너는 심부름만 하면 된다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한 김상용 목사는 교회의 부흥을 위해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 속에 교회에서 신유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자 넉 달 만에 성도가 두 배로 부흥했고, 김상용 목사는 교회에 헌납했던 초막성전을 개조해서 장년 예배는 물론 주일학교 예배까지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여가 흘러 성도가 사십 명 정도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수요일만 되면 비가 와서 성도들이 예배에 나오지 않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지친 김상용 목사는 강대상에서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조치원까지 온 마을 문들이 열리며 그 안에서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두 교회로 향하는데 교회가 좁아 문짝까지 떼어가며 사람들이 들어왔고, 작은 교회가 대성전으로 변하며 대성전 밖까지 사람들이 늘어선 환상. 김상용 목사는 두 손을 높이 들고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김상용 목사에게 새 힘을 주셨고, 김상용 목사는 하나님 앞에 또 다른 꿈을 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김상용 목사는 금식을 선포하고 성도들과 매일 모여 기도하며 교회 옆 빈터 이백 평을 믿음으로 구했습니다.
그 믿음에 하나님이 그 대지를 허락하셨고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 김상용 목사는 십육 년간 몸담았던 교직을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이일 기공 예배를 드리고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내 성전 내가 짓고 우리 성전 우리가 짓자. 그리고 이 성전에서 자손 만대 복받게 하자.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이 오직 믿음으로 하나되 기도하며 건축 헌금을 시작했고 많은 간증들과 함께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일 일 층 베들레헴 성전 입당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층과 종탑 부분을 덩그러니 세워놓고 일 층만 입당한 상황과 일 층 성전에 빈자리가 너무 많은 상황이 하나님께 송구했습니다. 주변에 초가 삼십 채 정도밖에 없는 청주시 변두리의 교회, 산과 들의 공동묘지까지 있는 악조건 속에서도 김상용 목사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곳, 골조만 세워진 교회 십 미터 높이의 종탑을 나무 타듯 오르내리며 상처투성이의 몸으로 청주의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간구했습니다. 하나님, 청주에 있는 모든 이들이 이곳에 와서 구원받게 하옵소서. 몇 달간 손을 들고 기도하던 김상용 목사는 절박한 마음에 하나님께 남쪽의 공동묘지에 묻힌 이들을 살려 교회로 보내주시길 간구하기까지 했습니다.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만을 믿고 거듭해 기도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교회 앞 공동묘지가 대형 아파트 단지로 변하는 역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에 김상용 목사는 일 차 성전 완공 후 일 년여 만에 제이 차 성전 완공을 결단하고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십일일 기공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차 성전 건축이 진행되면서 재정을 비롯해 어려운 상황들이 이어졌습니다. 거짓된 소문으로 교회 중진들 스무 명이 교회를 떠나고 건축비를 제때 지급 못해 김상용 목사가 인부들에게 시멘트물 세례를 받는 등 어려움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김상용 목사와 성도들은 더더욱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는데 성전 완공을 두 달 앞두고 믿음의 반석이요 용사가 되셨던 김간란 권사가 소천하셨습니다. 새벽기도와 환자 심방, 그리고 매일 이 킬로미터씩 걸어 시장에서 장을 봐 하루 두 번씩 인부들 새참을 준비해 주시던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삼일 온 성도가 눈물로 드린 입당 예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고 김간란 권사의 순교적인 헌신과 온 성도의 사랑으로 이뤄진 것입니다.
평신도 직분으로 교회를 개척했던 김상용 목사는 하나님의 강권하심에 순종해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십이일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천오백 석 성전을 위한 사 차 신축 및 증축 기공 예배를 드리고 공사를 시작하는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기뻐하노라. 새 성전에 입당하기 전 십이월 삼일 교회 이름을 청주중앙순복음교회로 바꿨고 하나님의 은혜로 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일 대성전 헌당 예배와 안수집사, 권사 취임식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 전파의 지경을 넓히며 새로운 밀레니엄을 맞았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 년 삼월 삼일 김상용 목사가 금요기도의 인도를 위해 강단에 올라가 기도하는데 하늘로부터 여호와의 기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즈음 종교다원주의, 종교혼합주의, 동성애, 동성혼 등을 찬성하는 기류가 미국은 물론 전 세계 기독교에 만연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경을 외치며 더블유씨씨와 종교다원주의를 반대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쓰러져 있는 여호와의 기를 청주중앙순복음교회가 다시 세우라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여호와의 기를 세우라는 말씀을 표어로 삼고 이를 위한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성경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용사를 기르고 주님의 지상명령에 따라 영혼 구원에 최선을 다하고 이 모든 일을 감당할 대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김상용 목사를 중심으로 온 성도가 매일 밤 아홉 시에 모여 삼천 일간 기도와 헌신을 했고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 하나님은 건평 일만 삼백여 평 대성전의 입당을 허락하셨고 삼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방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오십 년 전 열 평도 안 되던 초막 성전을 만 평이 넘는 대성전으로, 일곱 명의 성도를 삼만여 성도로, 김상용 목사가 올려드린 육십 평의 대지를 육천 평이 넘는 부지로 복음의 지경을 넓혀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성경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용사를 기르는 교회로, 주님의 지상명령에 따라 영혼 구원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로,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바로 세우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여호와의 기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명예가 높아지길 기도하는 교회로 이제 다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백 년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